일 등 할게, 해리. 그래, 믿어도 될까? 준비, 똥! 슈, 슈, 자, 뽀로로. 아싸, 일 등. 응, 내가 먼저 갈게. 어, 해리, 우리가 삼 등이야, 포비야. 응, 어서, 어, 부스터를 쓰자. 후. 포비, 우리가 선두야, 선두라고. 응, 어서 빨리 간다. 어, 응, 너무 롤러코스터 같지 않나? 너무 무서워. 응, 괜찮아. 그냥 빠른 속도로 달려야 일 등 할 거야. 응, 무서운데. 응, 무서워. 아, 으악, 사고 난다. 으, 나무에, 으악. 음, 아이고, 아, 이미 꼴찌야. 그러게, 꼴찌야. 어떻게 하지? 아유, 꼴찌에 너무 무서웠어. 꼴찌가 너무 싫어. 포비 너 때문이야. 응, 포비는 진짜 못 말려. 싫어.